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집주인 같나요?
예.
그리고 보니까 뒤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쭉 한번 더 나가 보시면은
오, 어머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예, 여기가 가장 특별한 공간인데요.
집 보러 왔습니다. 집 보러 왔습니다. 집보다. 안녕하세요. 집소개 전문 유튜버 홍포터입니다. 지난 시간 저희 집보다가 딱 공개된 이후에 정말 반응이 뜨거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더 핫한 주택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왠지 이렇게 화사한 느낌 나지 않나요? 그 이유가 봄처럼 정말 화사한 마당을 가진 주택이라고 해서 저도 좀 화사하게 입어봤거든요. 이 주택이 여러분들이 아마 꿈꾸던 그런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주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떤 주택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집 보러 가기 전에 오늘도 역시 집보다 메이트가 나와주셨습니다. 집보다 메이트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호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반갑습니다. 아주 멋지고 훤칠하시고 오늘 제가 듣기로는 소장님만큼이나 아주 멋진 주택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주택이 어떤 집인가요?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위치한 고급주택 단지인데요. 판교 대장지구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서분당 아이씨와 서수지 아이씨를 이용해서 바로 서울로 이동할 수 있는 우수한 입지에 위치한 고급주택입니다.
오, 대장지구라 그러면 한때 핫했던 동네잖아요.
그쵸?
거기가 바로 가깝다고 하니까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요즘에는 초품화라 그래서 아파트들도 초등학교가 이제 끼어있는 아파트들이 인기가 많은데 여기가 초등학교도 가깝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고기초등학교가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네, 바로 아래 위치해 있고요.
네. 오!
소명 중고등학교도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주택들은 학교들이 좀 멀 텐데 여기는 학교가 가깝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요. 또 한 가지, 여기는 좀 몇 세대로 구성되는지 궁금하네요.
총 열한 개 세대로 구성된 고급주택 단지이고요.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대지 면적은 백삼십일 평이고요.
음.
도로 지분을 제외한 대지 전용은 백 평, 건축 면적은 오십오 평입니다.
어, 오십오 평이면은 딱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살기에 딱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 주택에 살면은 사실상 이제 도보로 인프라를 이용하기는 어려울 텐데 여기 주변 인프라는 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홈플러스, 이마트, 분당 서울대 병원을 차량으로 손쉽게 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만 듣고 있을 게 아니라 저희 바로 가서 실물을 좀 확인해 볼까요?
예, 가시죠.
네, 집 보러 왔습니다. 소장님, 여기가 오늘 저희가 볼 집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 공간이 지금 주차 공간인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여기가 이제 지상 주차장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차량 두 대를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눈비를 피해서 차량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유리 시공으로 지붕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요게 이제 실용적으로 눈비도 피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너무 예뻐요. 근데 유리를 이렇게 마감을 해놓고 나니까 햇살도 좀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어두컴컴한 주차장이 아니어서 그 부분도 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문이 하나 있던데 저 문은 어디로 가는 문이에요?
마트에서 장을 보신 후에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될 때 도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주방 공간으로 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네. 네. 아, 그러니까 편리한 좀 생활 동선을 위한 문이 하나 더 만들어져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주차장은 다 봤는데 제가 이 집의 마당이 되게 예쁘다고 들었어요. 마당 공간 궁금해지거든요.
세대 대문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머, 이 예쁜 꽃들이 막 곳곳에 있으니까 비밀 정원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조경이 굉장히 예쁘시죠?
네.
이 조경이 조경학 박사님께서 어, 설계 디자인을 해주신 조경입니다.
아, 확실히 그 전문가의 손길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여기는 펜스가 좀 높은 편인가 봐요?
네, 세대의 보안과 프라이버시를 위해 일 점 팔 미터 높이의 담장이 지금 정원을 두르고 있고요.
음,
거실에서도 아늑하게 정원을 감상할 수 있지만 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네, 밖에서는 안 보이죠.
밖에서는 안 보이는 구조군요. 아니, 일 점 팔 미터라고 그러면 제 키보다도 훨씬 큰 담장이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보려고 해도 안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안적인 부분들도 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집 실내는 좀 어떻게 생겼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 실내로 이동해 볼까요?
예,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드디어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와, 현관 공간 넉넉한 편인 거죠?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신발장 공간 넉넉하게 있고요.
네.
오른쪽에도 두 칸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앉아서 신발을 신고 받을 수 있는 벤치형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애기 있는 집들은 여기 딱 앉혀가지고 신발 갈아 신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이렇게 중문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중문이 보시면은 패브릭으로 안쪽을 마감해서 은은하게 시선도 좀 차단이 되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거실 공간은 어떨지 궁금한데, 오, 어떡해. 어, 거실. 어, 어떡해. 이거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딱 이런 거실에서 좀 살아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팀장님, 여기 거실에 좀 특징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가 높잖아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하고 소파에 앉아서 전문 조경팀이 조경을 한 아름다운 조경을 항상 관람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저 한번 소파에 한번 앉아볼까 봐요. 이 집이 내 집이다 하고 이렇게 탁 앉는 순간 헉, 마당이 이렇게 한눈에 싹 들어오네요.
네. 그렇죠. 아름다운 조경을 삼백육십오 일 관람할 수가 있고,
오, 저 멀리 좀 산도 보이고요. 이런 맛에 좀 주택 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이런 주택 살면 손님들이 왠지 많이 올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다이닝 공간이 어떨지 궁금해요.
네, 거실을 지나서 저 다이닝 공간으로 와보시면은 팔 인용 식탁을 두어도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네. 야, 이거는 좀 드라마 속에서나 보던 그런 좀 널찍한 다이닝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이 한 육 인, 팔 인 오셔도 여기서 뭔가 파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위에 이런 에어컨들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시스템 에어컨이 모두 기본 옵션으로 여섯 대가 들어가 있고요.
오,
전열 교환기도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라고 하면은 그 아파트에서 공기순환을 도와주는 그 장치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주택에도 들어오는 건가요?
네네.
하, 역시 고급 주택은 다르네요.
그리고 팀장님, 요 뒤쪽에도 문이 있는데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예, 이제 시스템 창호를 지나서 실외로 나가게 되면은 외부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오.
야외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실내에서도 식사를 하지만 밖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준비된 공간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네, 나가보실까요?
오, 팀장님 여기 나오니까 공간이 꽤 큰데요?
보시는 것처럼 야외 다이닝 테이블이 넉넉하게 놓여 있는데 이 총 면적이 지금 열다섯 평이거든요.
네. 오, 네. 열다섯 평이면 꽤나 넓은 면적인데?
그렇죠. 이쪽은 바베큐 파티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네.
합성데크 건너편 기역자 구조로 안쪽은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여기가 위에 나중에 파라솔 같은 걸 좀 씌워가지고 친구들 불러서 브런치를 좀 해먹으면서 자랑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야, 이 공간 주택에 올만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소장님, 여기 이제 야외 테라스 공간 말고 조리하는 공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으로 가보시죠.
네. 네.
다이닝 공간 맞은편이 주방 공간입니다.
야, 이거, 이거, 하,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주방 좀 해달라고 남편을 좀 들들 볶을 거 아니에요.
네, 굉장히
여기 보니까 허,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네.
좀 마음에 쏙 들어요.
초대형 아일랜드 조리대가 준비되어 있고 십일자 대면형 구조로 부모님들의 동선을 최적화한 구조입니다.
야, 여기에 있으면 요리할 맛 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뭐 후드가 안 보이네요?
후드가 이제 인덕션 일체형 구조로 엘리카 후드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오, 요 안에 지금 후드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이게 후드가 안에 들어가니까 이 윗라인이 다 깔끔해져서 동선이 아주 깔끔하네요.
네.
오, 이 안에는 식기세척기도 있나 본데요?
네, 밀레사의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탑재되어 있고 프랑케 수전과 싱크볼 모두 기본 옵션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간 자재들이 모두 고급인 것 같아요. 하이엔드급 주택이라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뒤를 딱 돌아봤을 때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머, 너무 갖고 싶었던 <laughs> 에르메스.
네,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laughs> 사실은 여기에 지금 갖고 싶었던 게 아니라 저 이런 홈바 갖고 싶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커피 머신도 놓고 와인잔도 좀 올려놓고 하는 공간인 거죠?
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벨기에산 무늬목 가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홈바 공간 왼쪽으로는 냉장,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문을 열면 냉장 냉동고였군요. 이렇게 가구로 이렇게 딱 마감을 해놓고 나니까 어디에 냉장고가 있는지 안 보일 정도로 깔끔한 이 마감 수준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무늬묵이 실제로 이렇게 만졌을 때 그런 질감이 느껴져서 고급스러움도 느껴집니다.
네.
팀장님, 이 옆에 공간은 뭔가요?
주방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오, 보조 주방이 지금 가스 쿡탑도 있고 싱크볼도 이렇게 넓게 있네요.
그러시죠.
그러면은 뭔가 주부들은 냄새나는 조리는 사실 딴 데서 하고 싶거든요. 여기는 딴 데 갈 필요 없이 바로 뒤에서 조리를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 뒤쪽에 보니까 이런 시설들이 있네요.
그쵸. 일체형 워시타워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까지 기본 옵션을 주나요?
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빨래를 하고 이 뒤쪽으로 나가는 문도 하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빨래를 탁탁 넣을 수도 있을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바닥은 모두 육백 곱하기 천이백 고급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오.
벽면과 천장은 모두 고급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실내 공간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습니다.
아, 타일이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그리고 옆에 딱 오면은 이게 안방인 거죠?
네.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이거는 정말 모든 공간이 다 갖고 싶은 공간인데요.
네, 잘 어울리시네요.
집주인 같나요?
예.
아니, 여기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침실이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수면에 집중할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고요.
네. 오, 저 앞에 마당이 다 보여요.
그렇죠.
방에서도 다 마당이 이런 공간이 보이니까 확실히 아파트가 주는 느낌하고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침실은 좀 작다고 느껴졌는데 옆에 보니까 공간이 더 있네요.
네, 침실, 침실은 말 그대로 수면을 취하는 공간이고, 침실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과 건식 세면대 공간이 연결됩니다.
네. 오, 제가 옷 좀 좀 갖다 놓고 싶을 정도로 좀 드레스룸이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불도 다 들어오고요. 아, 요즘 드레스룸들은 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나 봐요.
이 집이 그렇습니다. 이 집.
이 집이.
예, 이 단지가.
아, 그리고 이 앞에 보니까 이 싱크볼도 있네요.
네, 이제 호텔식으로 이제 세면대 공간이 분리가 되어서 건식 세면대 공간으로 활용하는 공간이고요.
음. 이야, 화장대처럼 이 공간을 쓰셔도 되겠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어떤 공간이 또 있죠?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또 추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아, 이게 장이었구나.
네,
이게 이렇게 닫혀져 있으면은 벽인지 장인지 잘 모르겠어요. 엄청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맞습니다.
이불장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옆에도 공간이 있네요.
그렇죠. 호텔식 구조로 이제 양변기 공간과 안쪽에 샤워 부스가 별도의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편은 여기, 샤워할 때 나는 여기 따로따로 쓸 수 있는 거네요.
그쵸? 네.
실용적이다. 그죠? 그리고 보니까 뒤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가 안방에서 가장 특별한 공간인데요.
네.
이쪽 한번 더 나가 보시면은, 예.
나가봐도 돼요? 오, 어머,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예, 여기가 가장 특별한 공간인데요. 이제 sunken 공간을 이용해서 사우나 시설이,
이거, 이거, 저기, 목욕탕 가거나 이거 핀란드 가야만 있다는 그 사우나 아니에요?
그쵸?
와, 나무 냄새 너무 좋다. 여기 보니까 이거 주걱도 있어요. 이거 물 퍼가지고 이렇게 껴줘서 수증기 이용해서 사우나 하는 거죠?
네네.
야, 여기 한번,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 이런 사우나 한번 가져보고 싶고, 사우나 한 다음에 바깥에 나오면 한 김 팍 식히고 여기 다시 들어가서 샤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네요.
그쵸.
완벽한데요?
네, 아파트에서 이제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공간이 일 층 안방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어, 정말 여기 안방 특별한 공간들이 많네요. 다시 안방을 나와서 이제 이 층으로 가는 건가요?
예, 이 층 계단실 왼쪽에 이제 일 층 마지막 공간이 있는데요.
네.
게스트 화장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오, 네네.
게스트 화장실에는 이제 건식 세면대와 양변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네. 음. 이거는 마치 백화점 화장실 같은 그런 좀 느낌이 듭니다.
네, 그렇죠.
모든 공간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이 층 올라가면 어떤 공간이 있을지 기대가 돼요.
네, 네, 이 층으로 가보시죠.
뭐 올라가 볼까요? 네. 이 층 올라오는 이런 계단
계단실 등도 굉장히 예쁜 포인트 등으로 마감을 해서 공간이 아주, 네,
화사하네요. 어, 집이 전체적으로 좀 색감이 포인트가 딱딱 있어서 화사한 것 같고, 어, 이 층 올라오니까 여기 공간은 또 뭔가요?
이제 이 층 거실입니다.
아, 이 층에도 거실이 있어요?
네, 전창을 통해서 이제 개방감 더 넘치는 야외 공간을 관람할 수 있고요.
오, 네.
이 층에 이제 에어컨이 총 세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오, 넉넉하다. 그러면 저희 여기부터 볼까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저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노트북 하고 있으면 왠지 되게 멋진 여성 같지 않나요?
어, 예, 네, 집주인분 같으세요.
<laughs> 아니, 여기는 방이 생각보다 크네요.
네, 이 층 면적이 이십 평인데요. 이 스무 평 안에 이제 침실 두 개가 구성되었기 때문에 침실의 규모가 넉넉합니다.
음. 어, 그리고 지금 선생님, 이 바닥을 보니까 큰 마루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시죠? 벨기에산 하이브리드 광폭 원목 마루인데요.
오, 이 원목 마루예요.
예.
어쩐지 이 나무의 결이 싹 느껴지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옆에 장도 다 해주시는 건가 봐요.
네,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분의 자녀가 있다 그러면 자녀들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방인 것 같고, 또 맞은편 방은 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지네요.
네, 그럼 맞은편 방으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맞은편 방도 크네요.
네, 여기가 안방 사이즈만 하죠?
오, 여기 안방으로 써도 좋겠는데요?
네.
여기다가 침대를 큰 거를 딱 둔다 그러면 전면에 이 테라스 view가 엄청 좋네요. 이 방에서 테라스로 연결되는 문이 있다는 게 저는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 장을 다 해주시나 보죠?
네, 마찬가지 안쪽 붙박이장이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아, 이 집은 없는 게 없네요. 그러면 이 이 층에서 쓸 수 있는 화장실도 따로 있죠?
네, 이제 방 오른쪽으로 동선으로 돌아가시면 이 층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이 화장실 가는 길목에 이건 뭐예요?
여기가 이제 이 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파우더 존, 그리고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 왠지 그거 생각난다. 왜 여자들 목욕탕 같은 데 가면 이런 공간 싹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코드 다 꽂고 드라이도 하고 화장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거 되게 실용적인 것 같아요. 옆에는 다 전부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네요.
네, 네.
화장품도 좀 넣어놓고 수건도 좀 넣어놓고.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군요.
네, 이 층 욕실 들어오시면 여기도 지금 세면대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안쪽 샤워부스 공간까지.
음, 와우. 어, 요 뒤에도 환기창이 다 있어요.
네,
샤워하고 이렇게 습기 제거하는 것도 좀 용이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좀 호텔 느낌이 나도록 화장실로 아주 예쁘게 인테리어를 했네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이 집의 하이라이트 공간.
이 층에 전창 창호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보시면은,
네. 오, 여기가 테라스군요.
네, 어떠세요?
야, 여기 딱 올라오니까 가슴속 깊이 그냥 팡 뚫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야, 여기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인 것 같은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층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네. 음.
어, 보시면은 루바로 지붕을 마감하였는데 굉장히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를 하였고,
이게 멀리서 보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쵸?
밤에 봐도 좀 멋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요 지금 요 바닥에 깔린 소재는 이게 뭐예요?
합성 데크로 전체가 깔려 있고요. 관리가 용이합니다.
음. 합성 데크라고 하면은 요거 이제 오일칠 안 해도 되는 건 거죠? 물 청소만 해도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야, 너무 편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리조트처럼 야외 가구를 놓고 딱 앉아서 밖을 바라보면 밖에 시야가 가리는 게 없네요.
맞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화유리 난간 이제 밖으로 시선에 막힘없이 자연의 풍광을 즐길 수 있는 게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앞에 어떤 풍광을 즐기게 하기 위해서 펜스를 이렇게 다 탁 유리로 만들어 놨군요.
네.
여기 오니까 고급 리조트에 온 듯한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네.
집 보러 왔습니다. 소장님, 오늘 우리 이제 집보다 메이트로 같이 용인에 위치한 하이엔드 주택을 살펴봤어요.
네.
저는 너무 재밌었거든요. 집도 너무 예쁘고. 우리 소장님은 좀 어떠셨어요?
저 우리 유명한 홈포터 김현정 팀장님과 이렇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아, 정말 오늘 날씨만 좀 받쳐줬다 그러면 더 예쁘게 집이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여졌을 건데 좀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아까 여기 위치적인 걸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네. 어느 역이 좀 더 가깝다고 하셨죠?
단지 앞 마을버스를 타고 신분당선 미금역, 동촌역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어.
차량은 서수지 아이씨, 서분당 아이씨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자세한 위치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케이비 어플을 통하면 주변의 환경적인 거, 좀 시세 같은 거 다 확인이 가능하더라고요. 놓치지 마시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집보다 시간에서는 정말 멋진 주택 소개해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더 화려한 주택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